오늘 아침은 고요하게 행복하고 충만한 그런 아침입니다. 새들의 가갸거겨를 배우다. 고진하 시인의 새로 나온 책인데, 고진하 시는 제가 조금 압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분을 조금 알아서 그런지, 그리고 그동안 이분의 시집들을 쭉 보아왔고, 어떻게, 제가 감히 이런 말 <laughs> 하기는 그렇지만 어떻게 변해왔고 성장해왔고 그런 것들을 쭉 제가 배워왔는데 그렇게 어떻게 변하고 성장하는지를 배웠다고 하는 게 맞습니다. <laughs> 근데 요번에 제가 작품 할 때도 이게 최선이고 더 이상 잘할 수 없어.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하고 그런 세월들이 지나다 보면 내가 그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내가 성장했구나. 그러니까 더 잘할 수 없을 것 같았는데 또 그 다음에 또 성장돼 있고 변화된 내 모습. 고진하 시인 그 시도 볼 때마다 너무 좋고 너무 좋다. <laughs> 그런데 또 그 다음 시집이 나오셨을 때 보면 <gasps> 어떻게 이런 시어들을 이렇게 찾아내셨을까? 와, 대단하다. <laughs> 근데 또 그 다음 시집을 보면 또 그렇고, 이제 고진하 시인하고의 인연은 한 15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떠오르는 게 <clears throat> 그 나혜석 거리를 <laughs> 뭐라 그래야 되나? 썸 타는 연인이라고 그래야 되나? 밤새도록 정말 <laughs> 동이 틀 때까지 술을 먹으며 술을 먹고 그 밤거리를, 나혜석 거리를 이렇게 연인처럼 <laughs> 손을 잡고 <laughs> 거닐던, 그러다 또 술을 한잔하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선생님이 저한테 고백을 하셨죠. <laughs> 길안아, 나는 네가 왜 이렇게 좋냐. <laughs> 그때는 몰랐던 것들이 지나고 와서의 그런 마음들, 누군가 나를 좋아해주는 그 당시 때는 잘 그게 쑥스럽고 받아들여지지 않았지만 세월이 지나고 나서 아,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였구나. 그것이 나를 이렇게 살아가게 하고 또 충만하게 하는 그런 것이 아니었나. 오늘은 고진하 시인을 단편 단편적인 그런 <laughs> 시를 읽으면서 그런 지난 시간들이 연상이 되면서 더 와닿는, 오늘은 그 고진하 시인의 시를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laughs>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새들의 가갸거겨를 배우다. 입춘 무렵 보이지 않는 검은 손이 대문을 흔들며 문 열라고 소리치더니 며칠 전부터는 방 문고리를 잡고 흔드는 것 같았어. 이젠 소멸의 가갸거겨를 배워야 할 시간이 당도하고 있는 것일까? 얼어붙었던 개구리 입이 떨어진다는 경칩.
용솟음치는 봄의 기운이 죽음을 비웃듯 처진 내 어깨를 툭 치며 동장군 뚫고 연두머리 쑥 내미는 구억배추 새싹을 보여주었어. 청명 지나자 꾸지뽕나무 잔가지에도 물오른 잎눈들이 부활을 토했어. 고미다락에 올라 깜빡 졸다가 나와 꽃샘바람에 번쩍 정신이 들어 집 안팎을 휘둘러 보았는데 대문과 문고리를 잡고 흔들던 검은 손의 환영은 보이지 않았어. 잠시 끌당하던 마음 추스르고 돌담을 넘나들며 봄을 파종하고 있는 새들의 가갸거겨를 배우고 있네. <clears throat> 시인의 말도 너무 좋았는데, 시인의 말부터. 난 촉감의 신처럼 흙 주무르기를 좋아한다네. 꿈도 밥도 사랑도 느린 내 시의 보폭도 궁극에는 흙으로 수렴되는 것. 세상은 대지에서 그 시적인 영혼을 떼어버린 인간들로 진동한 동 붐비지만 야생의 흙길을 맨발로 걸으며 흙에서 나고 자라는 식물들과 깊이 사귀는 동안 시적 감흥과 지혜의 희색이 넘쳐 흐르는 순간도 있네. 흙이여, 시여, 고맙다. 새벽 성전. 새벽 미명마다 걸으며 기도하네. 어느 날은 막 동이 터오는데 둑방 옆 나뭇가지에 붙어 생명의 경계를 미소한 자로 허물듯 오체투지하듯 꿈틀꿈틀 움직이는 자벌레들을 보았네. 지구 평화를 기리는 느림의 신도들.
제가 지금 이 시가 너무 좋아서 고독이 사랑을 통과하면 지척을 분간할 수 없는 물안개 속으로 개여울은 느린 보폭을 맞추듯 고요한 음악으로 흐르네. 안개의 악보로 변한 돌방죽, 흰 건반을 두드리듯 지팡이로 길을 열며 홀로 걸어도 외롭지 않네. 고독이 사랑을 통과하면 나보다 큰 나를 만날 수 있으니, 사랑이 고독을 통과하면 이미 여러 번 죽은 나를 미련 없이 보낼 수 있으니, 개여울가 흰 갈대꽃 무리 환대 속에 돌아오는 길 홀로 걸어도 외롭지 않네. 물안개에 세수하고 나온 해맑은 얼굴, 오늘 첫 동무 해님의 다정과 어깨동무하고 걸었네. 고독이 사랑을 통과하면. 황혼, 저물녘 소의 잔등을 닮은 산 능선 위로 너울너울 어스름이 내리고 있네. 나 자연의 서기를 자처하지만 저 아름다운 시간의 저교를 기록할 말을 찾지 못하네. 숱한 삶의 형상들을 지우는 어둠이 커튼을 치는 시간, 누군가는 저 황혼의 기억도 잊고 덤덤히 유서를 작성하겠지. 오늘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나이, 고단한 삶의 여정, 바람의 발자국에 마침표를 찍듯이 흰 백지 위로 떠오르는 천상의 별들의 마지막 시옷을 입히듯이.
아, 시옷, 세상에 시옷을 입힌다는 것. 아, 근데 지금 어디 편찮으신가? 계속 죽음에 대한 <laughs> 죽음을 잊지 않고 산다는 것? 그런 의미로만 받아들이고 싶은데 어디 건강이 이상이, 전화를 한번 드려봐야겠네. <laughs> 아무튼 요걸 다 보고 그래야 될 것 같고, 차근차근 보려고 책을 아껴서 <laughs> 읽어서 이렇게 차라락 펼쳐서 보지 않고 지금 하나씩 하나씩 오늘 여기까지만 지금 제가 보고 낭송하고 했는데 그러면서 저도 답시로 <laughs> 답시 들려드리고 오늘은 요거까지만 선생님 책 읽고 <laughs> 하루에 몇 편씩만 아껴서 보고 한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본다는 것, 그 마음 안에 잠시라도 머물 수 있다는 것, 오랜 시간이 지나도 걸러지지 않고 따뜻하게 남아 있을 수 있다는 것. 그런 것들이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여전히 살아 숨쉬고 나를 살게 해주고 있었다는 것. 몹시도 추웠고 깊었던 겨울날들, 모닥불 불씨처럼 반짝이고 있었다는 것. 따뜻한 물 한 잔에 회귀되는 그이와의 시간들, 거리들, 밤하늘의 별빛들, 술잔들 사이의 웃음들, 그 많은 시간들을 절하듯 걸었을 한 시인의 커다란 나무 위에 새들의 가갸거겨. 박기란 울림.